네, 우리 이제 두 번째로 겨울철에 주의 깊게 관리해야 될 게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연애하시다 보면은 자동차로 이동하실 때 많으시죠?
그쵸.
네, 특히 겨울철에는 차량의 외부보다 어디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지죠?
내부에 있는 시간이 많죠. 춥다 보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럴 때 중요한 게 뭐다?
에어컨 필터.
맞습니다. 우리 연인끼리, 가족끼리, 그리고 또는 내가 타더라도 우리 호흡기 예민하신 분, 우리 아이들, 그리고 우리 연인에게 아주 좋은 공기, 그리고 아주 깨끗한 어떤 향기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네. 음. 에어컨 필터.
맞습니다. 그래서 그 필터 교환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예, 필터 교환은요, 1만 킬로미터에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스탠다드고요.
아.
뭔가 공기 오염이 심하고 이런 겨울철, 특히 차량 실내에 많이 있을 때는 5,000킬로미터에 한 번씩 교환해 주시는 것을 제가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음. 네.
교환하는 법 어렵지 않으니까요. 하나씩 보면서 보여드릴까요?
네. 네.
좋습니다. 일단 차량 조수석에 타시면 됩니다.
네.
이 동승석에 타셔가지고 우리 뭐 다시방이라고 하는데 다시방이라는 표현은 이제 잘못된 표현이고요.
네. 네, 네.
수납함, 동승석 수납함 이 안쪽에 에어컨 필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요것을 탈거해야 되는데, 수납함을 탈거해야 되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네. 네.
기존의 수납함에 있는 물건을 치워놓은 상태에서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상태에서 수납함 왼쪽과 오른쪽 양 옆에 이 락커가 있어요.
네.
잠금 장치가 있기 때문에 잠금 장치를 빼주시면 됩니다.
네.
근데 요걸 좀 어렵게 생각하세요.
음.
그래서 이 잠금 장치 어떻게 빼냐?
어.
수납함을 살짝 오른손으로 들어 올립니다.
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거를 왼손으로 살짝 레버를 올리셔서 탈거하면 이렇게 빠져요.
오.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요거 잃어버리지 않게 잘 두시고 여기 두겠습니다.
네.
왼쪽 뺐고 오른쪽도 오른손으로 살짝 들어 올린 상태에서 락커를 살짝 젖혀주시면 이런 식으로 탈거가 됩니다.
네. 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막 하시면은 이쪽 상처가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좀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두 개의 락커 잠금 장치를 해제하시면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요 보이시나요? 받침대?
네.
요거 이제 댐퍼라고 하는데 댐퍼를 살짝 오른쪽으로 밀어주시면 이렇게 분리가 돼요.
네.
똑소리가 나면서 똑 부러뜨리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살짝만 이렇게 밀어주시면 분리가 된다. 그럼 이게 수납함이 내려갑니다.
네.
내려간 다음 어떻게 해야 되냐? 분리를 해야 되니까 살짝 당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수납함을 분리하실 수 있다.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에어컨 필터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고개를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에어컨 필터에 커버가 있습니다.
네.
커버에 잠금 장치를 누른 상태에서 들어 올려주시면 이렇게 에어컨 필터 커버를 이렇게 탈거하실 수가 있고요.
오. 네.
탈거하고 커버 잘 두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에어컨 필터를 두 손으로 잡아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시면은 기존에 쓰던 것은 이제 폐기를 하시면 되고요.
오. 네.
신품을 그대로 뺀 방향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게 이게 airflow라고 되어 있는 방향이 있어요.
네. 네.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네, up and down이라고 써져 있는데, 네.
예, up and down, up and down, 예, up and down. 그래서 화살표가 아래로 가게, 아래 방향으로 가게 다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잘 보시면서 그대로 밀어서 넣어주시면 된다. 그런데 에어컨 필터 되게 간단하잖아요. 네, 조수석에 있는 수납함 열고 두 개의 레버 제거한 다음 댐퍼만 떼내면 되거든요.
네.
그런데 왜 이렇게 에어컨 필터 교체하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까요?
그 차마다 치수가 조금씩 다르잖아요.
맞습니다. 아, 내 차에 맞는, 치수가 맞는 에어컨 필터 어떤 거야 검색하다 보면 머뭇머뭇거리게 되고 또 교환하는 시기를 놓치고 이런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음.
근데 쉽게 이 내 차에 가장 적합한 에어컨 필터 찾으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음. KGM 오토 요람. 맞죠?
맞습니다.
네.
요람에서 무덤까지 여러분들의 차를 책임지는 KGM 오토 요람에서 토레스면 토레스, 무쏘면 무쏘 에어컨 필터를 검색하시면 내 차에 딱 맞는 에어컨 필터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도요, 내 차를 만든 제조사에서 검증한 제품이기 때문에요, 정말 양질의 품질인 그런 제품을 이용하실 수 있다.
네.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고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네.
좋습니다. 다음 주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